이재명 앞에서 내부비리 폭로하는 홍석천.
어, 로컬을 저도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이제 예산을 쓰실 때 그 전에 하셨던 분들 보면 지방에 예산을 굉장히 많이 내려주세요. 뭐 백억, 이백억, 삼백억은 그냥 껌값처럼 그냥 던져주시는데 그걸로 할 수 있는 게 대부분 뭐 어, 벽화마을 우리나라에 한 이백 개 넘게 있을 겁니다. 다 비슷하죠? 그리고 출렁다리 이거 한 백오십 개 넘게 있을 거예요. 거기다 요즘에 그 트렌드가 이건 뭐죠? 곤, 이건 뭐지? 케이블카. 케이블카가 이제 전국에 깔리기 시작하는데 제가 봤을 때 그거 해먹는 업체가 몇 군데가 다 해먹는 것 같다. 그리고 전 <laughs> 지자체가 비슷한 관광 상품을 자꾸 만들어내니까 차별점이 없잖아요. 그 돈을 이런 로컬 크리에이터들한테 한 이십 퍼센트만 던져줘도 정말 잘할 텐데.
자, 우리 정치실장 아셨죠? 사실 어제 우리가 이제 수석 보좌관 회의 하면서 이 얘기를 한참 했잖아요. 우리 이병, 이창길 대표 말이 진짜 맞아요. 이제 관광이 매우 중요한 문화 수출이 될 텐데 이제 우리 이번 정부의 핵심 사업 중에 하나가 이제 문화 산업을 키우는 거예요. 저는 그게 매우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특히 이제 한류에 대한 세계적 선호도가 계속 커지고 있기 때문에 그게 결국 관광으로 이어질 거고, 어, 서울만 오는 것도 이제 재미없어서 결국 일본처럼 지방을 가게 되겠죠. 어쨌든 지방의 경쟁력을 키우고 지방의 특색을 살려야 되겠죠. 그리고 창업을 할 때 지금 어디로, 어디로 가야 되냐 도대체. 이 문제는 저도 고민이어서 지금 이제 창구 단일화 원스톱 서비스 해서 정부에 어디다 얘기를 해도 해당 부처로 정부가 알아서 넘겨가지고 필요한 데를 연결해주게. 아무 데나 가서 걸면 다 걸리게. 예, 그거는 우리가 시스템을 만들려고 하는 중이니까요. 어쨌든 실장님 아까 보니 박수도 많이 치고 하는 거 보니까 그거 진짜 <laughs> 이제 우리가 한 얘기 똑같잖아요. 예산 해줘봐야 특정 소수가 다 먹어버린다. 근데 요거를 쪼개서 정말 필요한 데다 이렇게 예, 잘 해줘야 되는 건 진짜 정성이 필요하고 인력 역량이 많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어쨌든 요 아까 말씀 비기술 창업 분야를 어떻게 할 건지는 지금 우리 대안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건 한번 기구를 하나 만들든지 시스템 하나 만들어 보죠.